어, 안녕하세요. 딩가딩입니다. 오늘은 모두의 마블 해볼 거예요. 네. 이렇게 많이 있고요. 친구가 꽤 많거든요. 여기 심쿵이님은 저랑 많이 떠요. 쓰는 저는 약속된 치파오라서 쓰고요. 행템은 덕, 약속, 독, 약속된 독수리 발동, 조리의 기미한 주석이. 아, 전 기미한 주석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. 다음에 아리안의 송거울, 주사위는 이거 눈꽃송이 주사위 말렙입니다. 이렇게 되고요. 행운할 때 아까 말해드렸죠? 카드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카드는 이거 전설의 기억할까? 아, 수비하기 아까운데. 나중에 하죠. 일단 봉인석은 아, 백 개 가겠습니다. 백 개, 백 개, 백 개, 백 개. 네, 그리고 캐릭터 카드 아까도 말했듯이 이거 하나고요. 강화도 이거 하기도 어렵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이벤트 뭐지? 어허, 라인 독점을 한 판 이겼고요. 저번에 트리플 독점도 한 번 이겼었어요. 다음에 한 판도 안 됐고 두 판도 했고 세 판도 했고. 오, 아, 관광지 독점을 해야 하는구나. 음, 아무랑 한번 해볼게요. 이코노미로 돈 쓰기가 아까워서 사람 한 명도 없을 것 같아. 있네. 와, 막 보내자. 모르는 사람들. 아니, 여기 만들기의 소원님은 약간, 네? 아, 깜짝이야. 아니, 약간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. 에이플이 있었어?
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.
이야, S가 최대네, 여기도. <gasps> 내가 제일 좋아요. 제가 제일 좋아요, 여러분. 여기 있어. 헐, 대박, 헐, 대박, 헐, 대박, 헐, 대박, 헐, 대박.
두 번째 차례네요.
헐, 대박. 내가 제일 좋아. 다 레벨 일이야. 히히.
더블 육.
제발. 아, 다행이다. 관광지 독점 이겨보겠습니다.
칠.
빨리 해야죠. 관광지 독점하겠습니다. 관광지, 관광지, 관광지. 안 돼. 아무리 모르는 사람이랑 한다고 해도 그렇지. 이렇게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느낌 좋아. 헐, 기본 주사했네요. 네. 어, 이렇게 막 관광지 독점하는 거 아주 좋아합니다. 관광지, 관광지. 관광지 독점을 이겨야 해. 아니, 이 사람 왜 관광지로 가가지고는. 아, 관광지라면 이겨야 되는데. 망했다. 삼 나오면 좋겠다. 아, 삼 나왔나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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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지? 이걸 하라니까 말이 안 통하네요. 아, 짜증나네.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. 헉! 감옥이다. 아, 그럼 이 판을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어, 네. 지금 한 이 정도 왔는데요. 별로 안 되는데 어쨌든 순조롭게 진행돼가고 있는 듯합니다. 네, 아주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듯하고요. 와, 내 거다. 네, 여러 번 턴이 돌아서 제 차례가 왔네요. 어, 복불복이다. 아, 아, 아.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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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